친구들 모두 모두 반가워요. 오늘은 여러분께 관종 보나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친구들 모두 보나 이야기가 궁금해서 군침이 싹 돌죠? 그럼 이야기 속으로 출발해 볼게요. 보나 이야기. 옛날 옛적 메타버스에 보나라는 관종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살고 있었어요. 보나는 푸른빛을 띠는 지구가 늘 궁금했어요. 그래서 지구인 친구들과 소통할 뭐박 쩌는 아이디어를 떠올리며 이렇게 말했죠. 메이크업 영상을 SNS에 공유해서 많은 지구인들과 소통하고 인기 지구인의 상징인 금색, 은색 버튼을 받아서 갓생을 살아야지. 과연 버추얼 휴먼 보나의 갓생 살기 다짐은 싹가능이었을까요? 그건 다음 이야기 시간에 알려줄게요. 그럼 보나 이야기 2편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보나 이야기 2편을 들려줄 거예요. 그럼 오늘도 눈은 활짝, 귀는 쫑긋 열고 이야기 속으로 출발할게요. 보나 이야기. 버추얼 휴먼 보나는 잔악계를 인기 지구인을 꿈꾸며 메이크업 영상을 SNS에 공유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보나는 지구인의 따뜻함 이면에 있는 냉정함의 존재는 미처 몰랐죠. 보나는 에바셀바 조회수에도 굴하지 않고 영차 영차 랩도 하고 언어 천재로 사칭도 하면서 다양한 콘텐츠를 보여주기 위해 존버 중이랍니다. 앞으로 보나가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친구들 모두 보나에게 조뜻구알의 힘을 실어줄 수 있겠죠? 그럼 보나가 지구인의 사랑을 듬뿍 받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안녕!